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서울 강서구 신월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지금 주변으로 이렇게 아파트와 빌라 모습들 보이고 계신데요. 평지길에 위치한 오늘 현장은요, 5호선 화곡역까지 도보로 10분으로 걸어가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이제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 화곡중앙시장까지 도보로 7분으로 걸어가실 수 있는데요. 근처에 보시면 이렇게 식당과 근린 생활시설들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골목으로 조금만 걸어 들어오시면 오늘 바로 현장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두 동으로 이루어진 현장입니다. 외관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16년식으로 되어 있는 준신축인 현장입니다. 이제 안쪽에 위치한 오늘 현장인데요. 외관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렇게 자주식 주차 필로티 구조로 하실 수 있는 현장인데요. 오늘 보실 현장은 이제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1층으로 보시면 공동 보안시설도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주차하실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럼 자세한 건 위로 올라가셔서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위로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는 6층 중 2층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방 3개, 화장실 1개, 베란다가 1개 있는 16년식 엘리베이터 있는 현장입니다. 평지길에 위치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전혀 막힘이 없는데요. 지금 거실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거실 쪽에서 왼쪽으로 보시면 방 1개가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포베이 구조로 방이 2개가 위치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쪽 면으로 다 이제 막힘이 없는 현장인데요. 이제 들어오시자마자 왼쪽으로 이렇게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전실 먼저 한번 천천히 살펴볼게요. 이제 오른쪽으로 키높이 3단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 욕실 모습인데요. 욕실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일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게 전실에서 들어오시자마자 보이는 모습인데요. 바로 앞으로 안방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쪽 보시면 이렇게 장롱도 위치가 이제 설치되어 있는데요. 장롱 빼고 이쪽 방면으로 열자, 그리고 이쪽 방면으로 열자 사이즈 나오고요. 이제 사용하셔도 되고 필요 없으시면 나중에 이제 빼면 될 것 같아요. 전혀 막힘이 없습니다.
장롱 있는데도 방 사이즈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이제 문 같은 거는 조금 이제 까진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은 조금 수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바로 옆으로 위치한 두 번째 방입니다. 이쪽으로 베란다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이쪽 방면으로는 6장, 이쪽 방면으로 6장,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방입니다. 이제 보일러 겸 이제 세탁기 놓으실 공간인데요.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보시면 전혀 막힘이 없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거실 지나서 마지막 세 번째 방이에요. 이쪽으로는 채광이 잘 들어오는 현장이에요. 이쪽으로 서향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채광 잘 들어오는데요. 이쪽 방면에서도 보시면 전혀 막힘이 없는 걸 확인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등은 LED 등이고요. 제 안방 문 쪽으로만 조금 까진 곳 있으니까 거기만 조금 부분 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뒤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대면형으로 기역자형 주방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양문형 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 나오고요. 지금 벽면 쪽으로도 균열이 있거나 그런 부분 없고요. 3구 하이라이트 그리고 대형 싱크볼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쪽 왼쪽으로도 공간이 조금 있기 때문에 충분히 서랍장 한 개는 더 들어갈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 왼쪽으로 지금 보시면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거 옵션으로 제공해 드린다고 하니까 이거 사용하실 분 있으시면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LED 등 전혀 불 안 나오거나 하는 부분 없고요. 이렇게 아트월 쪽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조그맣게 이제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TV를 놓고 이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쪽으로는 이렇게 가림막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전혀 막힘이 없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서울 강서구 신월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16년식 방 3개, 화장실 1개, 베란다가 1개 있는 전용 12평인 현장이었습니다. 전혀 막힘이 없고요. 평지길에 위치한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 현장인데요. 여기는 5호선 화곡역까지 도보로 10분으로 걸어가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화곡중앙시장도 도보 7분으로 걸어가실 수 있는데요. 학교는 신월초, 월정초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신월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신혼부부들 딱 살기 좋은 사이즈고요. 엘리베이터도 있기 때문에 이제 더 궁금한 사항은 왼쪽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안녕.